얘들아, 지금 거는 속도 어때? 쌤이 잡아주는 거? 내용 잡을 때? 괜찮아? 현수는? 내용 잡는 거 괜찮았어? 속도? 수연이는 필기 때문에 그러지 너. 쓰는 것 때문에. 자, 아까 내가 말했다. 쓰는 거 다 안 쫓아와도 상관없다. 봐. 눈에 익혀. 찍어. 필기 옮겨. 오케이? 그래서 상관없어. 자, 보겠습니다. 이십사 번은요. 자, 밑에 주제가 영어로 나와 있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Buy consciously. 어떻게 사라는 거야? 의식적으로 사세요. Make company to the right thing. 회사가 right thing, 올바른 것을 do, 하게 make, 만드세요. 결국 이 글은 어, 기업한테 하는 얘기인 것 같아? 소비자한테 하는 얘기인 것 같아? 소비자. 결국 소비자한테 buy consciously, 어떻게 구매해라? 의식적 소비를 해라. 뭐 하도록? company, 누가? 회사가 do the right thing, 옳은 일을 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얘들아, 우리 보이콧 운동을 뭐라고 하죠? 불매운동이라고 하지 않아요? 야, 불매운동이 보통 이런 거 아니야? 야, 기업주가 동물들을 학대하면서 화장품 만들었대. 그럼 뭐해? 보이콧 하잖아. 불매운동 일어나잖아, 결국. 소비자들이 제품을 구매한다는 건 그냥 내가 단순히 이 제품이 필요해서 살 수도 있어. 근데 내가 화장품을 구매해야 돼서 화장품집에 갔는데 이 화장품을 만든 기업이 동물을 학대하는 기업이래. 그럼 살 것 같아, 안 살 것 같아? 안 살 것 같지 않아요? 그럼 소비자들은 물건을 구매할 때 단순히 필요에 의해서가 아니라요, 본인의 생각이나 가치관이나 성향에 따라서 구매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 우리 소비자들은 물건을 구매할 때 의식적인 구매를 해야 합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거든요. 뭔 말인지 알겠어? 자, 한번 읽어보자, 얘도. 자, as you may already know. 너가 이미 알다시피 이렇게 되네. 네가 이미 알다시피 what you buy, 당신이 구매하는 게 can be political. 무엇 할 수 있습니다? 정치적일 수 있습니다. 자, 의미 졸라 중요한데요. 다시 봐요. What you buy, 네가 무엇을 살 것이고 how you buy, 네가 어떻게 살 것인지. 쌤, 그러면 결국 what you buy, how you buy는 말을 좀 풀어보면 네가 구매하는 what, 물건이 무엇인지와, 그죠? 그리고 how you buy라고 하면 네가 구매하는 뭐라고 생각하면 될까? How, 어떻게 구매하는지. 방식 아닐까? 아, 선생님, 결국 네가 무엇을 구매할 거고 무엇을 어떻게 구매할지 이거는요, 아주 중요한 의미 political한 겁니다. 별표. 자, 선생님, 그럼 우리 위에 여백 많지 않습니까? 글로 빼세요. 옆으로 빼셔도 괜찮습니다. 봄쌤만 옆다 적을게요. 쌤, 저기서 political이라는 의미가 아주 중요한데 얘다 political은 직역하면 뜻이 뭐야? 정치적이지. 얘다 정치적이다라고 하는 건 정말 절대적인 사실을 말해, 내 생각을 말해? 결국 물건을 구매하고 물건을 구매하는 방식이라고 하는 건 절대적 사실이야, 내 생각이야? 내 생각이야. 결국 소비는 자신의 가치 판단에 의한 것입니다. 라는 의미야. 그럼 쌤, 저거 왜 배워야 돼요? 시험 문제 political 밑줄 긋고 함축 의미로 적절한 건 뭡니까? 물어볼 거라고. 자, 이때 to whom, 자, 묶을게요. To whom 도대체 누구에게 do you want to give your money? 네 돈을 줄 건데. 이 말인 거지. Which company and which corporation do you value and respect? 네가 어떤 회사나 어떤 기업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해 줄 건데? 어찌됐든 소비라는 건 어떤 성격이 있기 때문에? Political, 정치적인 성격이 있기 때문에, 문장 봐. 정치적이기 때문에 be mindful, 조심해. About every purchase, 모든 구매를 할 때 be mindful, 신경을 써. By, 무엇함으로써? 신중하게 researching the corporation, 그 회사를 검색함으로써 말이야. 그리고 그 회사는 어떤 회사냐면 that are taking our money, 우리의 돈을 가져가는 그 회사를 신중하게 검색해 봄으로써 신중하게 소비를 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뭐 하기 위해서? To decide if, 결정짓기 위해서 말이야. 그들이 우리의 지지를 deserve, 뜻이 뭐죠? deserve? 받을만 하다. 뭐뭐 할 가치가 있다. 그럼 다시 보면 그 기업들이, 쌤 이때 기업을 뜻하는 거고 they는 그 기업들이 우리의 지지라고 하면 이때 우리는 누구 뜻하는 거야? 소비자 아니야? 그럼 소비자의 지지를 받는다는 건 소비자가 그쪽의 제품을 뭐 한다는 얘기야? 구매한다는 얘기겠지. 결국 그 회사의 제품이 우리가 구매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뭐 하기 위해서? 결정하기 위해서 우리 돈을 가져갈 그 회사를 뭐 하고 사란 얘기야. 검색하고 조사해보고 구매하는 게 좋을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니? 오케이. 다음 거 가봐. Do they? 야, 과연 그들이 have a record 이런 기록이 있진 않아? Of polluting the environment. 환경을 오염시켰던 기록이 있진 않나? Or 아니면 do they have a fair trade practice? 공정거래 관행을 취하고 있거나 아니면 그들이 만드는 제품에 대해서 end of life plan을 가지고 있는가? end of life라고 하는 건 그냥 뭐 이렇게 재활용 가능한 친환경적인 계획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Are they? 야, 그러니까 그들이, 쌤 이때 are가 나와 있고 뒤에 committed to가 한 세트거든요. 의문문이라서 be동사 앞으로 나와 있는 거고. Be committed to라고 하면 뭐뭐에 헌신하다라는 표현이니까. 야, 그들이 bring about good in the world. 세상에 좋은 것을 유발하는데 헌신하고 있는가? 어, 쌤 지금 물음 물음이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분홍 색깔이 이제 끊어줄게요. 쌤, 이 부분에서는요, 우리는 이렇게만 기억하면 됩니다. 자, 여기 do라고 물음을 시작하는 부분에서 한번 끊어주시고요. For instance라는 연결사에다가 형광펜 처리하겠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와서 remember 이라는 명령문 나오는 거 형광펜 치고 끊으시고요. 형광펜 하나만 더 추가하겠습니다. Be mindful에다가 형광펜 쳐주세요. 자, 얘들아, 여러분들이 이제 수능 공부까지 하려면 글을 무조건 해석에만 의존하면 안 돼. 내가 말하는 독해가 형광펜 독해라는 게 있는데 형광펜 독해는 글이 흘러가는 단서를 바탕으로 지문을 이해하는 방법이야. 자, 예를 들면 for instance면 여기서부터 뭘 얘기해 줄 거야? 예시야. 그럼 예시는 윗 내용과 같은 말이야, 다른 말이야? 같은 말이야. 그러면 위에서 말하는 게 뭔지를 알면 예시는 훨씬 더 빨리 읽힐 수가 있겠지. 그러니 수능형 독해를 할 땐 예시를 읽지 않고 주제를 고르기도 할 거야. 반면에 be mindful, remember 이건 둘 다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거 보니까 무슨 문이야? 명령문이야. 명령문은 글에 뭘 나타낼까? 주제를 나타내. 그럼 여기서는 얘는 주제야, 아니야? 주제야. 근거가 뭐야? 무슨 문이니까? 명령문이니까. 여기는 주제야, 아니야? 아니야. 근거가 뭐야? For instance니까 이렇게 푸는 거야. 근데 이런 식으로 공부를 안 하는 애들은 어떠냐면 그 해 수능이 어떤 난이도로 출제가 되냐에 따라서 등급이 완전 왔다 갔다 해. 그러면 안 되잖아. 한 번밖에 없는 수능인데. 그래서 단서를 바탕으로 글을 읽는 법을 가르치는 거고 그래서 내신도 이렇게 배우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형광펜 단서를 좀 신경 쓰면서 공부를 해봐요. 자, 선생님, 그럼 이렇게 끊었을 때 여기까지는요. be mindful이 있다 보니까 나는 그냥 주제로 생각할래요. 첫 번째 단락에서 이야기한 거, 소비는 정치적 성격이 있다. 그러니 세심하게 검색해보고 소비를 하라. 그러면 우리가 어떤 질문들을 해야 될까? 즉 검색을 해야 될까? 쌤, 이거는 우리가 기업에게 던져야 하는 질문들의 예시를 말해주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다음에 또 예시가 나오는데 이 예시의 주어를 봐봐. 필자의 패밀리 뭘 얘기합니까? 가족들을 얘기하죠. 그럼 결국 이거는 필자가 정말 어떤 일을 겪었는지의 예시를 들어줄 거예요. 선생님, 그럼 얘도 예시, 얘도 예시, 이 두 가지 예시가 말하는 건 뭐겠습니까? 주제, 현명한 소비를 해라. 이거겠죠? 자, 마지막에 나오는 remember, 무슨 문? 명령문. 한 번 더 무슨 문? 명령문. 그럼 무슨 문장이다? 주제 문장이다. 그래서 마지막도 뭐야? 주제야. 어, 쌤아, 그러면 얘는 일 번 단락이랑 사 번 단락이랑 무슨 얘기 하겠네요? 같은 얘기 하겠네? 처음과 끝이 같아. 이거 뭐라 그러지?
아니야. 수미상관은 문학작품에서의 기법 아닙니까? 야, 수미상관 no no. 양괄식이라고 해요. 정신 차려. 어, 이거 말할 줄 알았어. 자, 어쨌든 읽어볼게. 자, 예를 들어서 우리 가족들이 has found 찾아본 적 있어. 야, 이런 회사가 있더라. 무엇하는 회사였냐면 producing recycle 재활용되는 플라스틱 packaging이 free 없는 화장지를 만들고 있는 기업이 있었어. with 뭘 가지고? social conscience. 이거 발음 잘 못하는데 conscience라고 발음하면 되고요. 뜻이 뭡니까? 양심이죠. 사회적 양심을 가지고, 단어 모르면 난 적을 것 같아. 복습할 때 시간 없으니까. 사회적 양심을 가지고요. 재활용되고 플라스틱이 없는 화장지를 생산하는 회사를 봤어. 야, 그리고 그 회사는 contribute 기여하고 있더라. 그들의 수익의 몇 프로를? 오십 퍼센트를 체크합니다. contribute에다가 물결. 예서 내용 머리에 들어와 지금? 음? A to에다가 물결 B. 여러분들은 왼쪽에 써요. contribute A to B 하면 A를 B에 기여하다. 결국 자신들의 수익의 오십 퍼센트를요. to the construction of toilets around the world. 전 세계의 화장실을 건설하는데 기여하고 있더라고. And 그래서 we are, 우리는 genuinely, 진심으로 happy, 뭐 했어? 기뻤어. 자, 선생님 여기까지 잠깐 멈춰서 이 they는요, 우리 가족 받는 겁니까? 우리 가족이 발견해낸 화장지 회사입니까? 회사겠죠? 그래서 앞에 나온 a company를 they라고 받는 거구나. 쌤아, 수일치 안 맞는데요? 신경 쓰지 마세요. 수능형 독해는 그런 거 중요하진 않습니다. 특히 그 회사를 they로 바꿔가고 있구나. 흐름 기억하시고요. 자, 그래서 우리는 뭐 때문에 기뻤냐면 체크할게. to 부정사 이하가 happy를 꾸며주면서 우리가 우리의 돈을 이런 특별한 화장지에 매달 쓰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너무 기뻤대. 우리 가족도 이렇게 의식적인 소비를 했잖아. 그러니까 remember that that절 이하를 꼭 기억해. 자, 여기 뭐 얘기하는 부분이다? 주제 얘기하는 부분이다. 뭘 기억하냐면 the corporate world, 어, 상업적인 세상은 is built, 만들어져. 그리고 얘들아, 뒤에 on 있죠. 자, 이때 on은 뜻이 뭐지? 뭐뭐? 위에죠. 이거를 수능에선 어떻게 번역하냐면 이 on은 뭐뭐에 기반하여 라고 해석해. 뭐뭐 위에 건립된다 이런 말이니까. 결국 누구에 기반하여 세워지는 거야? 상업적 세상이라고 하는 거 소비자에 기반해서 세워지는 거야. So 그러니까 묶어. as a consumer가 묶여야 돼. 누구로서? 소비자로서 you 당신은 have the power 무엇을 가진 사람입니다. 힘을 가진 사람입니다. 자, 이제 뒤에 게 조금 어렵거든요. 준비됐어? 갈게. 자, 뒷부분을 to에서 끝까지 담고요.
다 묶었죠? 자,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떻게 되냐면 파워라는 걸 꾸며주기 위해서 뒤에 to vote가 일 번, and 뒤에 나오는 encourage가 이 번. 쌤, 그럼 encourage 앞에는 뭐가 생략됐다라고 봐야 돼요? to. 결국 너는 일 번 할 힘과 이 번 할 힘을 가졌다. 이런 의미야. 그럼 소비자로서 너는 당신의 지갑을 가지고 vote 뭐 할 수 있대요? 투표할 수 있대요. 오케이. 자, 이 표현 너무 중요한 거라 또 동그라미 쳐보시고요. 별표 치겠습니다. 자, 선생님 이제 이어볼게요. 맨 위에서 우리가 별표 쳤던 단어가 뭐죠? political이죠. 그럼 얘들아, 정치의 꽃은 뭐야? 선거 아니에요? 선거라는 건 어떤 행위를 뜻하지? 나의 뭐에 따라? 가치에 따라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한테 지지를 해주는 게 투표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서도 당신의 지갑을 가지고 투표한다라는 말은 네가 지지하는 기업에게 당신이 돈을 주고 뭘 구매함으로써, 제품을 구매함으로써 그 기업을 무엇 해줄 수 있다는 거야? 지지해줄 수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얘도 옆으로 화살표 뺄게요. 밑으로 내려주시면 되겠죠? 여백 있는 데다 쓰세요. 쌤, 지금 저 표현도 우리가 옆에다가 적을게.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소비자는 구매를 통해 구매를 통해 특정 기업에 대한 무엇을 할 수 있다? 지지를 표할 수 있다. 너는 바로 이럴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야. 그러니까 마지막 거 갈게. 쌤, 여기 encourage에다가 빗금 오버래. 쌤, encourage 몇 형식이죠? 오형식이잖아요. 그래서 뒤에 컴퍼니가 목적어고 목적어에 이어지도록 to embrace라는 목적격 뭐 나온 거야? 보어 나온 거예요. 그러면 목적어가 보어하도록 encourage 무엇하다? 북돋다, 장려하다는 뜻이요. 당신은 당신의 지갑을 가지고 투표할 힘이 있으며 당신은 회사들이 더 건강하고 더 지속 가능한 관행들을 embrace 무엇하도록? 받아들이도록. accept랑 똑같아요. 받아들이도록 무엇을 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장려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할 때 가능하냐? 매번 구매할 때마다 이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다는 거고, 이때 구매라고 하는 건 you choose to make, 네가 뭐 하기로 선택한 구매를 할 때마다, 하기로 선택한 구매를 할 때마다 당신은 일 번과 이 번을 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선생님, 그럼 이 글의 주제는 어떻게 적으면 되겠습니까? 자, 불러줄 테니까 적어볼게요.
갈게. 소비는 정치적이므로 의식적으로 해야 한다. 소비는 정치적이므로 의식적으로 해야 한다. 얘들아, 여기서 political 의미 다 이해돼? Vote with your wallet 이해돼요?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 문법까지 마무리하고 끝낼게요. 자, 봅니다. 문장 몇 줄 칠 거. To decide if. 자, to decide if. 요가 일 번. 너무 재밌다. Happy to spend. 얘들아, 재밌어?
네.
어, 고마워요. 이 번. 어, 그리고 졸라 중요했던 문장이 여기 삼 번이었죠. The power to vote and encourage 까지만 밑줄 쳐놓고요. 여기를 삼 번. The power to vote and encourage. 마지막 줄. The power to vote and encourage. 고가 삼 번. 우리 예서가 오랜만에 현장 강의 들으니까 힘들어 하시는 것 같네요. 시차 적응 완료하셨죠? 좋습니다. 자, 보자. 얘들아, 저기서 일 번 부분에서 기억하면 좋겠는 거 쓸게요. 쌤, to decide 나오면서 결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을 했거든. 그럼 쌤, decide라고 하는 거는 뭐뭐를 결정하다니까 뭡니까? 타동사죠. 그럼 타동사니까 뒤에는 decide에 뭐가 나와줘야 돼요? 목적어가 나와줘야 돼요. 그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 자리에 to decide 뒤에 뭐가 나왔냐면 if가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때 if는 만일 뭐뭐라면일까요? 인지 아닌지일까요? 인지 아닌지죠. 오케이, 선생님, 여기 나오는 요 if는요, 목적어가 필요한 자리에 들어갔기 때문에 무슨 절 접속사? 명사절 접속사. 그래서 해석하면 뭐뭐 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이 되는 거고. 자, 이때 if 말고 바꿔 쓸 수 있는 게 뭐가 있더라? whether. 자, 어찌됐든 if나 whether는 명사절 접속사의 쓰임이기 때문에요. 뒤에 이어지는 문장은 완전합니다. 어요, nice. 다만, 자, 이 자리에 똑같이, 요 자리, 요 if 자리에 똑같이 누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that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자, 왜냐면 that도 명사절 접속사의 쓰임이 있고 뒤에 이어지는 문장은 어떻거든? 완전하거든. 명접일 때는. 그런데 if 자리에 that을 쓸 수는 없습니다. 그쵸? 뭐 때문에 그러냐? that은 뭐뭐 하는 것이라는 확정된 의미를 나타냅니다. if나 whether를 일지 아닐지 아직 확정되지 않은 내용이기 때문에요. 해석 때문에 문법적으로도 틀렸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내려가서 이 번인데요. 선생님, 이 번 부분은 제가 어떻게 썼냐면 happy 그리고 뒤에 to spend라는 구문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happy라는 형용사 뒤에 to부정사가 들어가게 되면요. to부정사가 이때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혹은 뭐뭐 할 정도로 혹은 뭐뭐 해서 라는 해석으로 해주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소, 소비를 할 수 있어서 행복했어 이렇게 꾸며줬잖아요. 그렇게 기억해주면 되고요. 자, 마지막 삼 번 적겠습니다. 삼 번 제일 중요했던 문장이죠. 삼 번. 자, 선생님 그대로 적을게. 앞에는 the power가 있었어. 어, 얘들아, the power는 힘이지. 이 힘이 무슨 힘이야? 알 수가 없죠. 이런 걸 영어에서 대표적으로 추상명사라고 불러요. 자, 그러면 이 추상명사를 꾸며줄 때는 뭐로 꾸며주냐 되냐? 바로 to 부정사로 수식을 해줘야 됩니다. 추상명사는. 자, 이때 이 to 부정사가 하나만 나온 거야? 두 개 나온 거야? 두 개 나온 거야. 자, 일 번에 들어갔던 게 to 뭐였죠? Vote with your wallet 이었고 이 to 부정사 자리에 들어갔던 게, 그리고 뒤에 등위 접속사 and 적어주면서 이 번 자리에 들어가는 게 뭐였죠? To encourage 부분이었죠. 그래서 to vote 나오는 거고 and 등위 접속사 뒤에 뭐만 있는 거야? encourage만 있는 거지. 왜냐면 반복되는 건 반드시 뭐 해줘야 되니까? 생략해줘야 되니까. 그럼 얘들아, 얘는 to가 빠진 상태니까 encourage는 반드시 무슨 형태로 써줘야 돼? 동사 원형. 음.
자, 이제 조금만 더 갑시다. 쌤, encourage는 쓰임이 몇 형식이라고 해서요? 오형식이라고 했죠? 그래서 encourage 뒤에 목적어 나오고 그 뒤에 목적격 보어가 또 붙은다 그랬지? 이때 목적격 보어가 또 무슨 부정사 들어간 거야? to 부정사 들어간 거지. 그래서 to embrace가 들어갔던 거고요. 됐습니까? 응. 그래서 이 나는 문법 설명 이런 스타일로 하는데 이해 잘 되니 지금? 음. 어, 자, 이제 여러분들이 선생님이랑 같이 융화가 돼야 되잖아. 내가 말했죠. 내가 들어왔을 때 첫 시간에 여러분들이 탈권하지 않는 이상 저는 고삼 때까지 쭉 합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너희들이랑 나랑 공부하는 방법이 같아야 돼. 나는 학생 때 공부할 때 그리고 너희들이 십 년 이상 가르치면서 어떤 걸 생각하냐면 약간 현수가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이런 느낌이야. 자, 봐봐. 내신 범위를 공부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회독이야. 얘들 회독은 뭘 얘기해? 복습이에요, 복습. 반복해서 읽는 거야. 그럼 내신 기간에 회독을 당연히 십 회독 가까이를 해줘야 될 텐데 이때 회독할 때 중요한 거는 뭐냐면 공부를 못하는 애들은 어떻게 하냐? 읽고 문법 봤다가 단어 찾았다가 그래서 해석해 봤다가 중구난방이야. 선생님 수업 그렇게 하니? 아니지. 나 지금 수업 어떻게 했지? 처음에 뭘 먼저 잡고 그 다음 뭐 잡았지? 어떻게 봐야 되냐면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회독을 할 때도 스텝을 두 개로 나눠서 하는 거야. 첫 번째, 두 번째야. 자, 일단 우리가 아직 모의고사 단어를 안 해온 상태죠. 그죠? 이유는 주관식 시험으로 바꾸려고 쌤이 디비 만들고 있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줘요. 자, 어찌됐든 스텝 일에서는 일단 여러분들 모르는 단어들이 있으면 먼저 찾아라. 단어 찾고 그리고 해석을 직접 해보면서 내용을 이해를 하는 건데 이때 내용 이해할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문장 다음에 저 문장이 왜 나오는지에 대한 흐름의 근거가 반드시 있어야 돼. 자, 적어도 되고 그냥 들어도 돼요. 이해만 해. 해성여고 삼 학년에 전교 일 등, 면목고 삼 학년에 전교 일 등. 안타까운데 청량이 고삼이 없구나. 어찌됐든 그 수많은 전교 일 등 전교권들의 애들을 보면 공부하는 방식이요. 지문 옆에다가 필기할 공간이 모자르니까 노트를 꼭 써. 노트를 쓰면서 각 문장마다 번호를 붙여. 그럼 뭐 예를 들면 이 지문이 열한 개의 문장이다라고 했을 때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적어. 그리고 본문 공부가 다 되면 닫아. 닫고 각 문장의 내용을 여기다 직접 자기가 다 써. 그럼 분명히 중간에 비는 문장 있지. 비워놔. 다시 본문 보면서 거기다 색깔펜으로 다시 쓰는 거야. 그리고 또 덮고 말해지나 봐봐. blah blah blah. 아, 오케이. 그러다 보면 나한테 어떤 질문이 들어오냐면 쌤, 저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이 문장 다음에 이 문장은 왜 나오는 거예요? 이런 질문을 해. 그 정도로 본인이 꼼꼼히 본다는 거거든. 그래서 지금 내가 수업할 때도 얘들아, 이 단서 있으니까 다음에 무슨 말 나와? 다음에 뭐 나와? 흐름 잡았지. 그게 머릿속에 선명하게 있어야지 안 틀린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이렇게만 먼저 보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게 내가 작업이 됐다? 그럼 두 번째는 뭐 하는 거냐면 어법만 보는 거야. 자, 그럼 어법을 볼 때는 뭐가 가능해야 되냐면 이 공부를 제대로 했던 선배들은 나한테 어떻게 가져오냐? 오탈자가 있으면 그걸 다 잡아와.
무슨 말이냐면 어법 공부를 할 때는 해석을 하는 걸까? 단어 모양을 보는 걸까? 단어 모양이야. 대표적으로는 여기 왜 to 붙어야 되지? 여기 왜 s 붙어야 되지? 여기 왜 are지? 이런 것들이야. 그럼 해석이 필요한 거야? 문법적 근거를 보는 거야? 문법적 근거야. 어, 잠깐만. 동사가 이건가? 어, 이건가? 어, 질문해야 되겠다. 동사 쌤 뭐예요? 이런 질문이 나와야 돼. 어법과, 그러니까 해석과 내용을 다 봤으면 문법을 볼 때는 내용을 봐야 돼. 문장의 단어 모양만 봐야 돼. 단어의 모양을 보는 거야. 그러다 보면 당연히 오탈자가 있으면 잡겠지. 그게 좋은 공부야. 그럼 내가 이렇게 복습하는데 얼마나 걸릴까? 지금 우리는 일 회독을 하는 시점이잖아. 뻥 안 치고 일 회독 할 때는 이것만 해도 하루에, 여러분들이 하루에 영어에 몇 시간 써요? 공부? 물어봅시다.
한두 시간.
한 두 시간 써요? 두 시간? 응. 일단 하루에 두 시간 쓴다 하면 그 thank you야. 이것도 고마워. 왜냐면 수학하느라 졸라 바쁘잖아, 다. 서운한데, 어찌됐든 두 시간을 쓸 때 이렇게 보는 것만 해도 한 두세 지문 볼까 말까일 거야, 아마. 한 지문 보는데 거의 한 시간 가까이 걸릴 거야. 근데 그게 맞아요. 자, 그러면 우리 시험 범위에 몇 지문 들어가냐, 모의고사. 그럼 몇 시간만 걸리면 돼? 한 시간 걸린다 치면?
열두 시간.
백이십 시간 걸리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맞지? 한 지문 볼 때 열 시간 걸린다고 치면 지금부터 공부한 몇 시간이야? 백이십 시간이야. 근데 우리 시험 얼마나 남았어? 한 달 남지 않았어? 한 달이면 삼십 일 아니야? 삼십 일 곱하기 하루가 몇 시간이지? 이십사 시간 해봐야.
칠백육십.
그렇지. 충분히 쓸만하지 않아? 처음에 이렇게 백이십 시간만 여러분들이 내가 가르친 방법대로 꾸준하게 드리잖아? 갈수록 시간은 줄어. 정말로 얘들아. 나 믿어봐. 알겠지? 그러면 이 시즌이 언제까지여야 하냐면 현충일 다음 주까지여야 돼. 현충일 다음 주. 그럼 그 다음 주부터 뭐 해야 돼? 계속 문제 풀고 선생님이 어느 법인 복습한다라고 했을 때 복습만 해오면 되고. 오케이? 제가 오늘 내가 본선으로 두 개를 시작한 거니까 가능하면 내일 올 때까지 두 개를 내가 가르친 방법대로 한번 복습을 해와봐. 그러니까 검사는 안 할 테니까 해보면서 어, 쌤 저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방법 모르면 질문해야 돼. 알겠지? 잘했어. 자, 그러면 우리 내일 선생님이 진도를 좀 더 나갈 거예요. 그래서 내일 결석하는 친구들은 영상으로 확인해주고, 내가 내일 몇 시부터 진도 나간다 했지, 얘들아? 카톡에? 두 시 반이죠. 어, 두 시 반까지 내일은 육백일 호로 오면 됩니다. 알겠죠? 지금 늦게 오는 친구들 손 들어볼래? 두 시 반에 못 맞춰 오는 친구들? 몇 시에 오는 거지?
한 세 시쯤.
세 시, 세 시, 세 시, 네 시. 알겠어. 미리 하고 있을게. 와. 끝나자마자. 고생했어요. 내일 어법 다 끝내야 되니까 공부해서 와요. 네, 고생했습니다.
이걸 통으로 외우는 거예요.
어. 근데 가요. 문장을 외울 필요가 없고 그 안에 있는 키워드들과 내용을 외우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예를 들면 아까 undercut 같은 단어는 영어로 나와야 돼. 세미, 세림이 카메라에 안녕하고 가. 어. <laughs> 고생했어. 늦지 마시고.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 진보 감기 걸렸어?
그런 것 같아요.
응, 병원 갔다 와.
네.
불편하겠다. 가라. 고생했어요. 수고 많았어요. 할머니, 할아버지 잘 보고 와요. 알겠지?